예, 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오늘 어, 압록강에 배를 타러 왔어요. 아, 지금 배 타고 막 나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오늘 안개가 많이 꼈죠? 어, 아까 차에 들어오면서 아, 말을 듣기로는, 안내를 받기로는 가면서 어, 왼쪽, 지금 여기 있는 곳은 아, 압록강 안에 있는 섬이랍니다. <clears throat> 압록강 안에 있는 섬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면서 이 섬을 지나서 가면은 어, 육지로 봤을 때 어, <clears throat> 지금 이 선 자리에서 왼쪽, 왼쪽은 북한 땅, 오른쪽은 중국 땅, 이렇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비옴에도 불구하고 예, 이렇게 우비를 잡아 쓰고, 네, 우, 우비를 어, 잡아 쓰고 이렇게 어, 올라왔어요. 어, 다른 분들은 비 때문에 한 분도 못 올라왔어요. 지금 저 뒤에 보이는 건 중국 땅이고요. 이 배가 쾌속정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기에 저 한 바퀴 돌아오는데 두 시간, 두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예, 뭐가 잘못돼서 다시 또 들어가나 보네요. 어, 뭐가 잘못돼서, 아, 다른 분들이 또 오나? 아, 근데 인원수가 우리가 딱 맞는데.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기, 음, 여기는 이렇게 붙잡을 데밖에 없어요. 앉을 데가 없어요. <clears throat> 붙잡을 데가 없고요. 다리가 중간에 끊겼죠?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어요. 음, 우리는 저쪽에 있는 다리를 이용해서 왔습니다. 아, 누, 누굴 또 태우러 가나 본데. 예, 영상 잠시 중단하겠습니다. 예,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아, 좋은 게 뭐냐면은 저희가 지금 열여덟 명 단체로 왔는데, 어, 이 쾌속정에 열여덟 명, 가이드 포함 열아홉 명만 타고 출발을 했어요. 지금 비가 오는 중이라 요 위에는 저밖에 없습니다.
네, 이제 좀 이따가 바람이 너무 거세지면은 아마 내려가야 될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예, 영상 잠시 멈추고 있다가 좀 이따 다시 올라올게요. 네, 아, 엔진 소리가 <laughs> 너무 시끄럽죠? 아, 아까 제가 말하기를 진행 방향 왼쪽이 북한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잘못 알고 있었어요. 진행 방향의 오른쪽이 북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진행 방향 반대쪽이니까 아, 요쪽이 북한이 되는 거죠. 예, 배터리가 다 됐군요. 잠시 배터리 연결 후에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를 가지고 나왔고요. 자, 북한 전경을 보시면서 잠시만요. 네네, 아, 이쪽이 북한이라고 합니다. 안개가 껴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는데, 아, 이쪽이 북한이고요. 어, 저기 안개에다가 바람이 차가지고 많이 추워요. 안개가 껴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게 약간 아쉽긴 하네요. 저기 북한이고 이쪽은 중국입니다. 어, 이 층 집이 꼭 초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불발. 예, 이만 영상 잠시 중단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중국 땅입니다. 네, 이쪽은 북한 땅입니다. 예, 저 농사, 아니, 쪽배 타고 가시는 분들이 중국 사람인지 북한 사람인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예, 아쉽게도 안개가 빨리 안 걷히네요. 어, 중국 사람들인가요?
북한의 어부배입니다.
아, 북한의 어부배. 아, 예, 북한의 어부배라고 합니다. 예, 북한 사람들의 어부라고 합니다. 예, 같이 손을 흔들어 주고 있어요. 예, <laughs> 예, 어부라고 합니다. 어부, 어부. 어부가 자전거도 싣고 가고 그러네요. 예. 어, 희망. 예, 어우. 예, 상당히 주물한 거기 때문에 많이 흔들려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렌즈에는 젖는지 모르겠는데 휴대폰 앞부분은 상당히 많이 젖어 있습니다. 예, 저 북한의 아파트 같은 게 보이죠? 예, 한 민족입니다. 어, 저기 또 어부배가 또 있군요. 예, 영상 잠시 중단하겠습니다.
아, 건물을 짓다가 만 것 같아요. 어, 건물을 짓다가 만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 이쪽은 중국, 어, 해가 서산에 넘어가고 있죠. 어, 한 바퀴 도나요? 어, 북한 쪽으로 뱃머리를 돌렸습니다. 아이고, 어우, 눈이 많이네요. 네, 색으로 가깝게 이렇게 해가 섰습니다. 네, 공장도 보이고, 아, 이 화면이 물에 너무 젖어가지고, 어, 영상은 더 이상 불가능할 것 같아요. 예, 이게 방수는 되는데, 어, 전화기를 잘못 건드려 떨어뜨리는 바람에 윗부분이 깨졌어요. 어, 물이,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윗부분으로, 어, 깨진 부분으로, 어, 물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어, 영상은, 아, 여기 큰 도시가 있네요. 어, 많은 공장들이 있고요. 예, 많은 공장들이 보이죠? 예. 이게 한민족입니다. 아, 지금 이 화면이 물에 너무 젖어 가지고 화면이 잘 안 보여요, 저한테는. 그래가지고 사진이, 아니, 이 영상이 제대로 찍히는지 감으로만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잘 보이죠?
지금 현재 줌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화면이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어, 이해하시기 바라고요. 어, 그리고 화면이 비에 너무 많이 젖어가지고 저에게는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감으로 하고 있어요. 뭐 특정 건물 같은 거는 이렇게 보이는데 안개 낀 산이라든가 그런 거는 저한테는 안 보이고 있어요. 저 앞에 다리가 하나 있는데 어, 저게 철길 같기도 하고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아, 여기서 돌아가려나 본데요. 다시 또, 어, 북한 땅 쪽으로 기수를 돌렸습니다. 어, 근데 사람들이 하나도 없네요. 비가 와서 다 들어갔나 본데요.
심해질 때는 조금 어, 안전 조심하세요. 이거 지금 어느 시가 저기서 저희가 가까이 가다 보면 뭐 이제 뭐가 부러질 수 있을지 모르니까 자꾸 하세요.
예. 아이, 예.
뭐 그럴 일이 없는데.
<laughs> 네. 예. 어, 비가 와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쨌든 간에 사람은 한 분도 못 봤고요. 아까 고기 잡는 분, 배 하나에 두 명씩 해서 네 분 갔습니다. 오, 제비가 날아다니네요. 원래 비 오면 제비 들어가지 않나요? 이쪽은 중국 땅, 이쪽은 북한 땅. 어, 저기 북한 땅이 그 일반 주민들 사는 주택 같은데 정렬이 잘 되어 있네요. 똑같은 집에. 여기는 이제 공장, 공장지대가, 어, 불은 켜져 있네. 불은 켜져 있는데, 예, 사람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저 뭐야? 아, 사람 지나가네. 예, 사람이 지나가요. 예, 여기쯤이죠. 정 가운데쯤. 두 사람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리를 거의 가까이 봤어요.
어, 저기 연기가 피어오르네요. 어, 장작을 떼나봐요. <clears throat> 이거, 이거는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네요. 어, 뭐 사다리가 놓여져 있고 그런데 무슨 건물인지는 모르겠고요. 다리가 아, 아까 가이드 왔을 때 물어볼 걸, 아, 생각을 못했네. 네, 어, 저기 초소가 있습니다. 어, 약간 겁나기는 하죠. 네, 어, 저게, 저건 뭘까요? 이 초소가 있어가지고 일부러 그 사람들하고 눈 안 마주치려고 이쪽으로 왔는데 저기 뭔가 떠 있어요. 이쪽은 중국. 음, 그리고, 음, 군사 기밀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쪽은 자세히 안 찍겠습니다. 땅. 어, 예. 아유, 이거 엉뚱한 데만 비치고 있었네. 아, 중국과 북한을 잇는 다리. 그렇습니다. 어, 군사 비밀이 없네요. 그냥 철길, 철길 지키는 분들이네요. 예, 괜히 겁먹었어요. 어, 배가 다리를 난간을 통과하는 중입니다. 예, 통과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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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통과했습니다. 어, 아, 이쪽은 중국. 아, 무슨 발, 댐인가 발전소까지 이렇게 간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 가는데 한 시간, 오는데 한 시간 해서 두 시간. 저기 사람이 걸어오네요. 오, 저기 집, 좋은 집이 있어요. 오, 좋은 집이 있어요. 좀 줌을 좀 해볼게요. 배가 엔진을 껐습니다. 어, 다시 엔진을 시작을 합니다.
저기 요 건너 보이는 게 김정일이 생가입니다. 요 건물이.
아, 네.
그리고 요 앞에는 별장, 장군들이 별장.
네. 아, 이게 김정일이 생가라고 합니다. 김정일, 어, 주석이라 그러죠? 네, 생가, 김정일 생가. 그리고 여기는 장군들의 별장입니다. 네, 어쩐지 집이 좋더라 했어요. 네. 음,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요. 너무 줌을 많이 해가지고, 이, 저를 잘 못 잡겠어요. 바람도 세게 불어요. 자, 다시, 어, 줌을 적당히 하고, 어, 이쪽은 다시 중국. 비 오는 날 유튜브를 위해 이제 비를 흠뻑 맞으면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 이십여 분 찍었네요. 어, 여기서 또 넘어가면 다음 칸으로 저기 두 번 올려야 되니까, 네, 여기서 영상 종료하고요. 그리고 도착해서 다시 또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 네, 더불어 이쪽은 중국 땅입니다. 아니, 아니, 아, 제가 실수했어요. 이쪽은 북한 땅입니다. 네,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